오늘의 주인공 신부의 동생 김장혁입니다. 오늘처럼 의미 있는 날 많은 분들을 대표해서 두 사람을 축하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. 많이 떨리지만 누나와 승호 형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짧은 축사로 제 마음을 전해보려 합니다. 사랑하는 누나, 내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은 누나, 내가 맨날 얘기하던 누나의 미모 전성기 스물세 살 그때보다 오늘이 더 예쁘네. 축하해. 살 빼느라 고생했어. 오늘 이렇게 드레스를 입은 모두 누나 모습을 보니 이제서야 누나가 결혼하는 게 실감이 난다. 내가 유학 마치고 귀국했을 때 누나가 그랬잖아. 곧 시집 가면 우리가 언제 같이 살아보겠냐고. 그래서 같이 살게 됐는데 삼 년 사 년 지나도 금방 할 것처럼 말하던 결혼 안 하더라. 지금에서야 고백하는데 독립 못하는 줄 알고 긴장 많이 했어. 누나, 누나가 항상 말하잖아. 어머니 말 들으면 떡 하나가 생기고 누나 말 들으면 떡이 두 개가 생긴다고. 누나가 그 말 할 때마다 가스라이팅 좀 그만하라면서 웃어 넘겼는데 사실 누나의 존재가 든든하지 않은 적이 없었어. 초등학교 입학할 땐 싸움 잘하는 형들 우르르 물고 와서 일 학년 복도로 내려와서 괜히 인사해주던 거. 영국에 있을 때도 한 번씩 런던 가면 나 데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한국 음식 사주고 옷도 사주고 공부하라 잔소리도 하고 또 싸우고 그렇게 우리 같이 자라온 지난 날들이 어제같이 생생하다. 누나, 어, 항상 큰딸 역할하느라 고생 많았어. 누나 덕분에 우리 가족이 지금처럼 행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누나가 어머니, 아버지 그리고 나까지 챙기느라 늘 신경 쓸 일이 많았을 텐데 이제는 듬직한 승호 형한테도 의지하면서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어.
그리고 승호 형, 먼저 우리 가족이 되신 걸 환영합니다. 우리 누나는 다른 사람들 챙겨주는 거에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라 형이나 형 주위 사람들도 분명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. 물론 모든 걸 완벽하게 해야 하는 성격이라 예민해질 때도 있는데 이 부분은 분명히 제가 경고했습니다. 그러니 제 형이 따뜻하게 잘 보듬어 주세요. 그리고 혹시라도 다투는 일이 생기면 형이 웬만하면 져주세요. 우리 누나 말이 지나고 나면 다 맞는 말이더라고요. 이건 제가 삼십 년 동안 맞아가면서 배운 거니까 믿으셔도 좋습니다. 부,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누나, 잊지마. 누나는 아버지의 영원한 공주이자 나의 자부심이야. 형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. 왜냐면 나도 빨리 조카 갖고 싶거든. 그럼 오늘 밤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두 사람의 결혼을 다시 축하하며 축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